자, 오늘 할 거 무엇이냐? 롤에서 가장 짜증나는 상황 이상형 월드컵입니다. 바로 만나보시죠. 스탠바이 큐. 여러분 모두 성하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눈치였어. 64강으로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적 서폿이 로밍 와서 게임 터뜨릴 때 원딜이랑 싸우고 삐져서 CS 먹는 서폿. 저는 미드 라이너 입장이기 때문에 서폿이 로밍에서 게임 터뜨릴 때가 제일 짜증난데, 그래도 이거는 아, 내가 맵리 했어야 되는데 라고 하면서 어느 정도 자신의 성찰을 할 수 있어요. 근데 2번은 안 돼. 아니, 삐졌다고 CS를 왜 먹어? 무조건 2번입니다. 원딜이랑 싸우고 삐져서 CS 먹는 서폿은 mid, top, 정글 거 다 먹습니다. 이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팀 top 망해서 2대1로 질 때 룰이나 테트리 가지고 <laughs> 훈수 들 때. 근데 top이 망하는 거는 괜찮긴 한데 다 열이 받는 상황이긴 한데 여러분들 여러분 자중해주세요. 자중해주세요 여러분들. 지금 채팅창에 다 별로다, 후 화가 난다 막 이런 말씀하시는데, 근데 여러분들 룰이나 템트리 가지고 훈수 두는 거는 그냥 차단하거나 그럴 수 있는데 우리 팀 망해서 2대1 질 때는 아니 이거 어떻게 이기지? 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조금 더 멘탈에 피해를 입는 건 1번 같긴 해요. 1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2번! 아, 2번 제일 싫어. 진짜 2번 너무 싫어. 아니, pentakill 안 주는 거는 뭐 상관없는데 2번은 너무 싫어. 와, 저 벌써부터, 저 머리 아파요. 2번 벌써부터 머리 아파. <laughs> 웬만하면 pentakill 안 주는 거는 그냥 아쉽다 정도 끝나는데 2번은 상대 정글라서 죽었어. 근데 우리 정글이 미아핑 5번 삥 삥 삥 삥 삥. 아니 그거 올라가는 거 알려줬는데 왜 죽음? 이름 뭐야? 제일 열받는 거, 미아핑으로 신경 긁는 애들이 대부분 게임을 거의 안 해요. 게임을 거의 안 하고 화를 짜증내요. 진짜로. 미아핑 찍는 애들이 대부분 게임 망쳐요. 그러니까 멘탈을 안 깨는 애들이 난 되게 좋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pentakill 안 주는 것보다 이제 2번으로 가는 게 좋은 거. 2번도 짜증나긴 하죠. 형 질문 하나하나 설명이 너무 긴 것 같다고요? 피드백 확인. 그러면은 바로 가겠습니다. 1번 미드, 2번 정글. 난 미드 입장이야. 그러니까 1번. 저 스트레이트로 갈게 그러면. 와드 안 박는 서폿, 앞비전, 앞구르기, 앞점프, 앞대시 잘리는 원딜. Oh my god. 이건 무조건 2. 바로 2번 가겠습니다. 이건 고려할 필요도 없어요 여러분들. 그냥 진짜 2번은 정치부터 시작해서 게임 패배 요인 그리고 팀원 멘탈 깨는 거 다 포함이에요. 그냥 2번은. <laughs> Pick swap 해줬는데 챔피언 없다고 할 때 올챔에 하면 뭐 있음. 키키키 올챙이라 했는데요. 여러분 이거는 무조건 2번이죠? 이건 2번 가겠습니다. 여러분 무조건 2번이야 이건. 적다이피로 겨우 살아서 집간. 생존피서 남탈할 때. 아, 생존피서 남탈할 때가 가장 멘탈 깨지는 건데. 아니 생존핑은 그러니까 살려주려고 오도하려고 위치가 안 보인다고 그렇게 만들어 놓은 건데 그 생존핑으로 남 탓을 해요 여러분들. 아니 그렇게 만들어 놓은 게 아닌데. 저 무조건 2번 가겠습니다. 전체에서 약 올리는 상대팀 탈주충. <laughs> 탈주 가겠습니다. <laughs> <laughs> 무조건 정글 탓. 자전거 타고 가다가 혼자 넘어진다? 우리 정글 뭐 계속 솔길 타 있는 top. 정글이 무슨 죄냐? 근데 계속 솔길 타 있는 top이 또 스트레스 받죠. 정글 탓에서 채팅 차단하면 되니까. 따봉나요 저도 야필패. 무조건 야필패 여러분들. 근데 이런 야필패들 특이 뭔지 아십니까? 본인이 못했는데 게임은 승리했다. 그러면 승리 뜨면서 그 승리 올리기 전에 전체수로 캐리. 자, 그리고 명예 다 준 다음에 그 결과판 나오는 KD판 나오는 그 채팅창 있죠. 거기서 키키키 야스오 캐리 이응지읒 물음표. 이건 무조건 야필패야. 한 번 죽었다고 포탑에 계속 던지는 팀원. 의사소통 거부하고 집만으로 게임하는 팀원. 1번은 게임 하기라도 한다. 근데 2번 안 한다. 무조건 2번. 와드 지우다 잘릴 때 승급 실패. <gasps> 아, 이거 너무 사벽인데? 상대팀 이면서 K번 같은 야필패. 야필패. 야필패는 패드립 트로피 피즈로 픽. 패드립. 솔직히 지는 게 낫습니다. 패드립 먹을 바에. 왜? 패드립은 우리 엄마가 욕먹잖아. 우리 엄마 아빠 욕먹는 거 참을 수가 없기 때문에. 승급 실패죠 무조건. 탈주. 자, 대망의 8강입니다. 8강입니다. 아우, 승급 실패. 아, 승급 실패 너무 넘사벽이고. 야스 노맨 좀 15선에. 아, 난 야스 노맨 좀. 야스 노맨 보면은 딱 그냥 감이 와. 이 게임 질 것 같다는 감이. 패드립 솔직히 다 당연히 패드립. 탈주 야필패. 아니 뭔가 야스오가 근데 왜 이렇게 많이 나오지? 야스오가 여기 임팩트가 너무 커요. 딱 솔직히 여러분 이거 골라보세요. 야필패야 탈주야. 여러분들은 어떤 거예요? 아, 탈주에도 이길 수 있다고? 근데 야필패는 그냥 진다고요? <laughs> 아, 이건 K주니까 야필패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야스오 노벤 좀 승급 실패. 아, 근데 승급 실패는 이게 이길 수가 있나? 아, 근데 충격은 승급 실패지. 이 허탈한 거 허망함은, 아, 내가 이번 한 번만 이겼으면 난 골드인데 플랜데 다이아인데 이 허망함 이길 수가 없어 이건. 아, 패드립. 이거는 솔직히 여러분들 이제 엄마 욕먹는 거 안 되지. 맞아, 다음에 결승전입니다. 승급 실패 패드립. 아, 저는 솔직히 괜히 우리 어머니 아버지 욕먹는 게 정말 기분이 좋지 않기 때문에 저는 패드립을 고르고 싶어요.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깨보단 가족이죠. 역시 이번 현실이나 가상이냐? <laughs> 패드립은 아니죠. 갑니다. 자, 롤할 때 가장 짜증나는 월드컵 우승자 바로 패드립이 되겠습니다. 랭킹 한번 볼게요. 승급실, 야, 뭐 승급 실패라고? 아니 패드립이 왜 7등이야? 타이쭈 정글타 초등급식. 와, <laughs> 이게 순위가 왜 이러지? 아, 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네. 패드립은 우리 부모님이 안 듣는데요? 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네. 롤에서 가장 짜증나는 상황 월드컵. 우리 영상을 봐주신 우리 유튜브 분들은 어떤 것들을 고르셨나요? 고르신 것들을 댓글로 한 번씩 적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스무스하고 부드럽게 여러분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1, 2, 3. Cheers.